벌써 시간이? 엄마, 아, 내가 먼저 전화했어야 되는데.
아니야, 아들. 잘 지내지? 아직도 회사야?
아니야, 아니야. 집이지. 요즘에는, 요즘에 야근도 안 해서 사장님이 엄청 잘 챙겨주셔.
그래? 그거 정말 다행이네.
엄마, 나 그 다음 주에 내려가는 거는 일 때문에 못 내려갈 것 같은데?
못 내려온다고?
어어어. 엄마, 그리고 또, 엄마 또 욕창 생겼다며. 세연이가 그러던데?
걔는 왜 그런 말을 해서. 참네.
아, 그럼 나한테 바로 말을 했어야지. 왜 세연이한테만 말했어? 나한테 바로 말하지.
별거 아니니까 그렇지. 그래도 네가 보내준 침대 덕분에 많이 나았어. 아들 잘 키운 보람이 있는 것 같아.
그 회사 직원들 중에 그 아버지가 욕창 걸린 분이 있더라고. 그래가지고 그분은 그 제품을 쓰니까 좀 효과가 있다고 하시던데. 아, 맞다. 엄마. 나 이번 추석에는 아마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은데.
추석에 올 수 있다고?
어어어.
그래, 이번에 세연이도 내려온다니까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
어, 그래. 우리 오랜만에 우리 가족 다 모이니까 한 번에 또 맛있는 거 먹자고.
움직이고 그렇게 앞만 보며 걸어가란 아버지 말에 울고.